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금요일이죠. KB 주간 시세와 지난주 한 주간 실거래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울산 남구 마이너스 0.12% 하락세를 보였고요. 전세 0.07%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남구의 매물 평균가는 4억 4,260만 원이고요. 전세는 2억 9,838만 원입니다. 갭은 1억 5천만 원 정도 나고 있네요. 평균 갭입니다. 전세가율은 67.4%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세가율이 좀 올랐죠. 67.4%까지 전세가율이 올랐습니다. 자, 울산 남구 지난주 실거래 보시면 달동 삼정그린코아 1,500만원 내린 1억에 두 건 거래 있었고요. 달동 주공 1단지 41제곱미터 최고가 대비 1,000만원 저가인 1억 8,500만원 거래 있었습니다. 삼산동의 우성아파트 84제곱미터 최고가 대비 4,500만원 저가인 3억 6,500만원 거래 있고요. 태화강 더뷰 삼산동이죠. 소형이죠. 도시형 생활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4제곱미터 최고가 대비 3,120만원 저가인 8,880만원의 거래가 있었네요. 옥동의 대원 로즈빌라 131제곱미터, 이게 거래가 거의 3년 만에 일어났는데 3년 전 최고가 4억 2천만원의 거래가 발생을 했습니다. 신고가긴 하지만 3년 전 최고가와 같은 금액입니다. 그러면 결국 안 올랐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자, 중구 마이너스 0.14% 하락세고요. 전세는 0.01%, 전세는 거의 뭐 변동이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여집니다. 매물 평균가는 3억 9,138만원, 전세는 2억 8,847만원입니다. 갭은 1억 1천만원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전세가율은 73.6%, 도심지 치고는 꽤 높은 전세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울산 중구 지난주 실거래 보시면 <clears throat> 다운동의 한라동화 84제곱미터가 최고가 대비 3,400만원 저가인 2억 7,900 거래 있고요. <clears throat> 성안동의 성안디아체조 신안다솜 31제곱미터 1,150만원 저가인 8,350만원 거래 있습니다. 우정동의 성경 2차 59제곱미터 24평형 최고가 대비 4,200만원 저가인 2억 9,300만원 3층 물건이죠. 그러면 뭐 하락이다 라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그래요. 10% 정도 조금 더 차이가 나는 거래니까요. 학성동의 남경 해밀턴 67제곱미터 최고가 대비 1,500만원 저가인 2억 1,500만원의 직거래로 한 건 거래가 있었습니다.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줄어든 상황이고요. 뭐 하락 거래들이 다 일어났지만 크게 하락이다 라고 보여지는 물건은 사실 없습니다. 한라동화가 요거는 뭐 10% 넘게 하락 거래가 일어나긴 했습니다만 요 물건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물건들은 하락이다 라고 보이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북구는 마이너스 0.03% 하락을 보였고요. <clears throat> 전세는 반대로 0.03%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매물 평균가는 3억 857만원, 전세는 2억 3,760만원, 갭은 7천만원 정도 보여주고 있고요. 전세가율은 76.9%, 굉장히 높은 전세가율을 구가하고 있습니다. 자, 울산 북구 지난주 실거래 보시면 <clears throat> 산하동의 블루마시티 2차 푸르지오 84제곱미터 1,000만원 저가인 3억 9천에 거래가 됐고요. 블루마시티 푸르지오 1차조 84제곱미터 6,500만원 저가인 2억 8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요건 하락거래네요. 22층이고 하락률은 17, 8% 정도 하락을 보였습니다. <clears throat> 신천동의 신천 효성 헤링턴 플레이스 59제곱미터 2천만원, 3천만원 각각 저가의 두 건 거래가 됐고요. 신천동의 협성노블리스 84제곱미터 2천만원 저가인 2억 4,300만원에 5층 물건 거래가 됐습니다. 중산동의 중산현대 59제곱미터 900만원, 7,100만원, 900만원 저가인 7천만원에 거래가 됐고요. <clears throat> 천곡동의 우방아파트 49제곱미터 두 건 거래했네요. 900만원, 1,500만원 각각 내린 7,100만원과 6,500만원 두 건 거래가 발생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울주군 마이너스 0.09% 하락, 전세가 하락률이 굉장히 크게 나타났습니다. 0.37% 하락, 거의 이 정도면 폭락에 가까운 전세가 하락입니다. 매매 평균가는 2억 6,554만원, 전세는 2억 531만원, 갭은 6천만원 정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세가율 77.7%, 전세가 호가가 폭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세가율은 굉장히 높은 지역이 되겠네요. 자, 울주군 실거래 보시면 문수산 동문 굿모닝 1 1,000만원 저가인 7억 5천만원에 130제곱미터 거래가 있었고요. 경동 우신 알프스타운 영남 알프스조 44제곱미터 2,600만원 저가인 7,400만원 거래 있었고요. 이건 26% 가격이 하락을 했네요. 삼남읍의 울산 교동 리슈빌 84제곱미터 4,900만원 저가인 2억 7,700만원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하락률이 큽니다. 15% 이상 하락했습니다. 삼남읍의 사마 78제곱미터는 신고가네요. 근데 직거래입니다. 600만원 오른 8,400만원 신고가 거래. 반송 대방타운 59제곱미터 2천만원 저가인 8천만원 거래했네요. 20% 가격 하락했습니다. 반천 현대 59제곱미터는 2천만원 저가인 8,500만원의 거래가 발생했고요. 반면 82제곱미터는 800만원 오른 1억 6,800만원 신고가 거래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언양읍의 세명 다이아몬드 73제곱미터 1,000만원 오른 1억 2천만원 신고가 직거래고요. 온양읍의 미로파 59제곱미터는 100만원 저가인 1억 1,900만원.
온양읍의 상하 해미안 1차 77제곱미터는 750만원 오른 1억 3,250만원 신고가 거래입니다. 온양읍의 우주그린 59제곱미터 2,500만원 저가인 6,300만원 거래가 있고요. 한솔그린빌은 거래가 취소가 됐네요. 청량읍의 덕정유림 유림아파트죠. 59제곱미터 4,700만원 내렸네요. 많이 내렸습니다. 이건 25% 정도 저가입니다. 1억 1천만원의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청량읍의 거래가 하락이 좀 있네요. 한 건 거래긴 하지만. 자, 마지막으로 동구 보시겠습니다. 동구 매매가는 보합세고요. 전세가는 0.01%, 뭐 큰 변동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매매 평균가 2억 4,325만원, 전세는 1억 8,115만원 그 평균가가 되겠습니다. 갭은 6천만원 정도 나고 있습니다. 전세가율 74.5%. 예, 평균 전세가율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실제 전세가율하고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물건마다. 자, 동구 지난주 실거래 보시면 동부동의 남목현대 800만원 저가인 7,500만원 거래 있고요. 방어동의 크로바죠. 3동 크로바 81제곱미터 1억 5천 이전 최고가와 같은 거래 금액입니다. 방어동의 월드스카이파크 84제곱미터 이전 최고가와 같은 2억 2,500만원 거래고요. 방어동의 장보 아이빌 84제곱미터는 200만원 저가인 1억 7천만원 거래가 됐습니다. 1층이기 때문에 오히려 로얄층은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서부동의 우주 50제곱미터 500만원 오른 8천만원의 신고가 거래고요. 2층인데도 가격이 올랐네요. 서부동의 현대패밀리 서부 2차 84제곱미터 2,500만원 저가인 2억 4,500만원 6층 물건 거래 있었습니다. 전하동 현대홈타운 84제곱미터는 1,000만원 저가인 3억 3천 거래가 있습니다. 이건 뭐 하락이라고 하기가 좀 그렇죠. 화정동의 대송현대 2차 59제곱미터는 1,000만원 저가인 1억 6,500만원 4층 물건 거래가 있었습니다. 거래량이 <clears throat> 한 주 동안 지금 40건도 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울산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줄어든 상태에 이런 건 뭐 아실 거니까요. 매물 평균 가격을 보시게 되면 울산 남구는 5억 4천, 중구는 5억 2천, 북구는 3억 7천, 울주군은 3억 2천, 동구는 3억 3천. 동구의 매물 호가가 평균이 지금 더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단지별로 조금씩 차이가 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